그리고 요즘에 비가 많이 와서 뭐 침수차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은 제가 계약서에 써드려요.
네, 그러니까 네네네.
무침수라고 가져오시면 돼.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강남 중고차 매매단지 강남 중고차 매매 스포츠카고요.
딜러까지 딜러까지.
고가의 스포츠카고 소녀시대가 타기에는 뭐 충분히 탈만 하지 않나. 안녕하세요. 카클릭 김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서울 용산에서 오신 고객님이 첫 차로 크루즈 전액 할부로 사기 위해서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사무실에서 이렇게 상담을 해드리고 고르신 차는 크루즈랑 벨로스터 두 가지였는데 차마다 이제 한도를 보면서 차가 한도가 나올지 안 나올지를 확인을 해보고 고르게 됐어요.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차량으로 500만원대 크루즈를 고르게 됐어요. 그래서 그 차를 이제 실물을 직접 보러 가고 있습니다. 차량 자체도 고객님이 홈페이지에서 직접 골라오셨어요. 저희 홈페이지에는 여기 매장에 있는 차들이 그대로 나와 있기 때문에 직접 이렇게 골라오셔도 되고 제가 골라드려도 돼요. 그렇게 해서 고르신 차량을 지금 보러 가고 있습니다. 2014년식에 1.8 LT 7만 킬로, 트렁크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좋고 가격대는 500만원대. 예, 괜찮은 차량인 것 같아서 한번 골라보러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저희 도이치 오토월드에서 여기 수원 오토라는 곳으로 차량을 보러 나왔습니다. 이렇게 실제 매장에 오시면 저희 건물 안에도 차들이 많지만 좀 저렴한 차들이 이렇게 바깥에 있는 차들이 많아요. 그래서 차량을 한번 볼게요. 홈페이지에 본 차 그대로 있죠?
네.
그래도 이게 사진상으로 볼 때랑 실물로 볼 때랑은 또 다를 수 있어요.
네. 네네네.
우리 펜션 예약한 것처럼.
네. <laughs> 네.
근데 얘는 깨끗해 보이네. 일단 보시죠. 외관은 거의 작업을 해놓는데 그래도 조금씩 흠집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네네. 아, 근데 뭐 그거는 상관없어요.
그렇다고 해주진 않는데 선택하시는데 영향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네. 아, 네네네.
타이어는 반 이상 있어요.
네네.
타이어는 뒷타이어는 거의 새 거예요. 한번 손 한번 넣어봐요.
네. 어.
각이 다 살아있죠.
네네네.
네.
어.
그리고 요즘에 비가 많이 와서 뭐 침수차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은 제가 계약서에 써드려요.
네, 그러니까 네네네. 네네네.
무침수라고 가져오시면 돼.
아, 네네네네.
근데 그래도 이제 침수가 아니더라도 저도 이번 차를 엄청 많이 맡겼어요.
네.
비가 많이 와가지고 여기저기 막 물이 타고 들어가는 차가 있어. 이런데 노후되거나 아니면 뭐 블랙박스 선이라든지 샤크안테나 이런 쪽으로 보면 그런 차들은 일단 곰팡이가 엄청 많아요. 냄새가 확 올라와.
네.
근데 그래 보이지 않죠? 엄청 깔끔하죠?
네네네. 엄청 깔끔하네요.
그리고 얘가 뒤쪽에 사고가 있었잖아요.
네네.
여기 보시면 트렁크 뭐 이런 게 달라요.
네.
교환 여부에 따라서.
네.
이 트렁크만 교환인 차량인데 그래도 뒤쪽에 사고 있는 차들은 여기를 꼭 열어봐야 돼요.
네.
여기 보시면은 그 안쪽에 더 사고가 있으면 용접 자국이나 이런 게 더 들어가 있고, 그런 것도 안 보셔도 돼요.
네. 아, 네네. 네.
성능 점검 기록부랑 보험 사고 이력 확인하면 돼요.
네. 네네.
다른 영상에서 뭐 어떻게 봐라, 저는 그런 편이에요. 전문가한테 맡길 거 맡기고, 성능장에서 본 거, 그리고 뭐 차에 문제 있으면 카센터 가보고, 사고 유무가 찜찜하면 보험 이력도 확인하고, 그러면서 이제 좀 더 보면 되는 거고.
네. 네네.
여기는 일단 깨끗하죠?
네. 깨끗합니다.
이 시트 관리 상태를 보시면 깨끗하죠?
네.
짐을 많이 싣거나 사람이 많이 탔다면 훨씬 오염이나 뭐 이런 뭐지 흠집 이런 게 많을 거예요.
깨끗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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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 보이진 않죠.
네. 그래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운전석이 제일 많이 까져요.
네.
왜냐면 제일 많이 안 깼지.
네. 그죠. 제일 많이 앉으니까, 네.
예. 여기 보시면 조금 해졌죠.
네. 그죠.
요거 외에는 대체적으로 깔끔하죠.
그래도 이 정도면, 네. 깔끔한데요. 네.
저쪽도 마찬가지.
네네.
사람이 많이 탔던 것 같진 않고 중고차를 보는 과정을 유추하는 거예요.
네. 네네.
뭐 운전석은 지금 얘가 6년에 7만 탔으니까 이 정도 상태, 보통 상태.
네. 그죠. 네. 네네네.
여기 보시면 여기는 당연히 없어요.
네.
예.
오, 깔끔한데? 네.
키자마자는 처음에 할 게 이 라디오 같은 거 끄세요.
네.
그래야 차에 잡소리 나는 게 들리니까.
네.
그리고 더워서도 있지만 에어컨을 좀 틀어보고, 실내는 보면 엄청 깨끗하죠.
네. 네, 네네. 네. 네네. 엄청 깨끗.
그래도 이런데 나와서 보실 때는 까봐야 돼요.
네.
오염이 심하거나 해서 덮어놨을 수도 있잖아.
아, 네네네. 아, 네네네.
이런 부분을 보시는 거예요. 저 뭐 사고 막 볼트 풀린 자국 보실 시간에 구매자는 구매자 입장에서 보실 걸 보시는 거예요.
네. <laughs> 네.
그죠? 나머지는 전문가한테 맡길 거 맡기고 제가 계약서 꼼꼼히 써드리면요, 사고 유무, 침수차, 키로수, 조작은 형사처벌 더하기 환불 건수가 돼요.
네. 아, 그죠, 그죠. 네네네. 그죠. 네. 네. 키로수, 예. 조작, 네. 네. 네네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제가 알아서 해드릴 테니 차에 대한 상태를 보시기만 하면 돼요.
네. 어. 네네네.
<laughs> 차는 엄청 괜찮은데?
어, 네.
잘 꼽아 오셨는데요?
안에도 솔직히 그런 말이 있잖아요. 뭐, 중고차 사진은 이제 약간 그 포토샵 한 거랑 똑같다고.
네. 예.
근데 뭐 오히려 사진보다 지금 더 좋은데요. 실내 상태는 지금 여기 너무 깨끗해.
저도 어저께 그 다른 유튜버가 하는 걸 봤는데 사진만 보고 차를 고르는 거는 여자들 어플 써서 사진 쓴 거랑 똑같다고.
예, 예, 예. 네네네네. 네.
근데 얘는 실물이 더 깨끗한 차들이 있어요.
사이즈도. 어우, 그러니까요. 너무, 너무 깨끗한데요, 진짜.
예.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미션 충격 없죠.
네. 뛸 때 이런 거 말고는.
RPM 변화 없죠.
네네.
얼마 전 영상 보셨으면 미미, 사실 고객님은 못 느꼈는데 제가 봤을 때 느껴서 카센터 가서 확인을 해서 구입 전에 꼼꼼히 봐야 된다는 게, 내가 지금 확인을 안 하면 내 돈 주고 고쳐야 돼.
아, 네네네. 예, 미미. 네. 아, 네네네네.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근데 구입 전에 하면 제가 뭔가 쇼당을 칠 수 있겠죠.
아, 그렇죠.
안 된다 그러면 딴 차 보면 되고.
아, 네네네네.
네.
얼마 전 그 크루즈 영상에서도 그냥 이렇게 타보고 괜찮아서 살라고 했는데 제가 타봤어요, 풀악셀로.
네. 네. 네.
그랬더니 갑자기 체크불이 뜨면서 난리가 나가지고, 그래서 그거 차주한테 의해서 고쳐주고 출고했어요.
아, 아, 정말요?
크루즈가 미션 고치고 출고하면 다 고친 거예요.
아,
제일 불안한 게 미션인데. 그래서 시운전 할 때는 설렁설렁 타보지 말고 막 타보세요.
뭐라고.
악셀도 풀로 빵 밟아보고, 그러면서 얘 변속이 아, 이 느낌이 원래 이렇구나, 아니면 이건 좀 이상한데, 이런 걸 느껴보시라고.
네.
아까 저쪽 괜찮죠?
네.
여기 볼트 풀린 자국 없죠?
네네.
앞에 본네트를 안 풀고 앞에 사고 날 수는 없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죠?
네네, 그렇죠. 어,
사고가 앞에 볼트가 풀렸으면 그때부터 다른 걸 꼼꼼히 보면 돼. 앞에 볼트 안 풀렸으면 앞에는 거의 사고가 없다고 보면 돼요.
네네네네.
큰 사고.
네네네. 네. 그렇죠.
작은 사고 뭐 여기 휀다 하나나 뭐 이런 범퍼는 갈 수 있지만 큰 사고가 걱정되는 거잖아요.
아, 네. 그런 거는 뭐 상관이 없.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얘랑 여기 잼이랑 트렁크랑 봐봐요.
네. 네.
다르죠? 이 눌러보면 들어가죠, 푹푹.
아, 네네네. 아, 네네.
이런 게 다른 게 있는데 그건 성능장에서 보증해주고요.
아, 네. 네.
제가 보험 이력도 다 확인해드리면 그걸로 되는 거예요.
네네.
그 앞에 큰 사고 없고, 그러면 나머지는 제가 이력 봐드리고 하면 되니까.
네. 그래, 너무, 너무, 너무 깨끗하고.
예.
너무,
근데 저도 막 무조건 이 차가 좋다 나쁘다고 하는 편이 아닌데 좋네요.
네네. 이 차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여기 보시면요, 상사로 이전돼 있죠.
네. 네.
상품용으로 도이치모터월드.
네.
그러면 상사로 이전이 돼 있다는 건 압류나 저당이 있으면 이전이 안 돼요. 첫째.
네.
그리고 매입한 날짜 2020년 9월 3일, 열흘 정도 됐죠.
네. 네. 네네네.
예. 오늘 멀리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셨는데 진행 과정은 마음에 드셨어요?
네. 아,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팀장님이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진짜 여러 군데 정말 유튜브 많이 봤는데, 그냥 한번 믿고 가보자 해서 왔는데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좋은 차 진짜 잘 가져갑니다.
차 마음에 드시죠?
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혹시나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저도 전화 드릴 때 되게 막 첫 차라서 무섭고 그랬는데, 친절하게 되게 설명 잘 해주시고, 정말 딱 봐야 될 곳, 이런 것만 딱 가르쳐 주시니까 믿고 구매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실물이 어떻다고요?
아, 실물이 훨씬 나으세요.
<laughs>
그 유튜브로 봤을 때는 좀 살이 좀 지금 빠지신 것 같은데 실물이 훨씬 괜찮으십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잘 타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얼마든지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